전체 임플란트의 경우에는 개별적으로 보철물을 연결하기 때문에 비용과 시간이 너무 많이 듭니다. 하지만 디지털 풀아치의 경우에는 3D 컴퓨터 모의 시술로 최소 절개로 정확하게 그리고 빠르게 시술해서 아프지도 않고 좀 편안하시고, 또 시술 당일날 보철물도 장착해 드려 가지고 환자의 삶의 질도 높아지고 최소 임플란트 개수로 합리적인 비용으로 경제적으로 전체 임플란트를 시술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디지털 풀아치는 3D CT와 스캐너 등을 이용해서 환자의 구강 구조를 자세히 파악하고 그 정보들로 컴퓨터 모의 시술을 이용해 최적의 시술 방법을 결정하게 되는데요. 환자의 골조직과 신경 위치 등을 미리 파악하고 환자에게 맞는 최적의 치료 계획을 수립할 뿐만 아니라 시술 전 수술 계획을 통해 적합한 인공치아를 미리 제작해 치료 기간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뼈가 충분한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가이드가 없어도 임플란트를 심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이드가 없이 임플란트를 심어도 아주 주의 깊게 한다고 하더라도 신경을 다칠 수가 있거든요. 특히 이렇게 뼈가 많이 흡수가 돼서 신경이 너무 가까워서 임플란트를 심을 수 없는 경우에는 이 가이드가 없다면 도저히 임플란트를 심을 수가 없는 거예요. 신경을 다치면 안면마비라든지 여러 가지 장애가 나타나는 그건 엄청나게 큰 의료사고거든요. 그런 사고를 절대로 일어나지 않도록 예방할 수 있는 게 가이드 수술입니다. 예전에는 무섭고 힘들어 적절한 치과 치료를 놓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치아가 하나도 없어도 덜 힘들고 덜 아프게 충분히 옛날의 젊었을 때의 치아 모습으로 되돌릴 수 있으니 망설이지 마시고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프기 전에 정기적, 주기적 검진과 관리를 위해 치과에 자주 내원하는 것이 제일 편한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자신 있는 미소로 자신 있는 삶을 살아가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노화나 심한 치주질환, 외상사고로 치아를 모두 잃게 되면 그 상실감과 불편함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건강뿐만 아니라 달라진 외모로 인해 자신감도 점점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100세 시대 건강하고 자신 있는 삶을 위한 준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